하나, 주식 증여와 소각의 연계. 쟁점 주식의 증여와 소각이 단기간에 이루어진 경우 거래 당사자들이 일정한 계획하에 거래 구조를 조정하거나 통제할 권한을 가진 것으로 보아 과세 처분이 정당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는 복잡한 금융거래에 대한 세무당국의 시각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둘, 포인트 사용과 매출에누리. 고객이 포인트를 이용해 가전구매 시 이용한 카드의 할부 서비스를 상환한 경우 이를 매출에누리로 볼 수 없다는 결정이 있었습니다. 이는 현대 소비 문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포인트 시스템에 대한 세무적 해석을 제시합니다. 셋, 가공 세금계산서 판단 기준. 인터넷 IP 주소의 동일성, 세금계산서 발급 및 세금 납부 시간대의 일치성, 업무자료 관리 방식 등을 근거로 실물거래 없이 수수된 세금계산서로 판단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는 가공 세금계산서 판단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을 제시합니다. 넷, 원천징수 관련 결정. 타워크레인 기사들의 월례비에 대해 이미 소득세를 납부한 경우 원청업체의 원천징수 의무에 대한 재조사가 필요하다는 결정이 있었습니다. 이는 원천징수 의무에 대한 세밀한 접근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러한 결정들은 복잡한 경제활동과 거래 구조에 대한 조세심판원의 세밀한 접근을 보여주며 납세자들에게 중요한 지침을 제공합니다.